13단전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3단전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13개 단전을 말하는 겁니다. 자, 이 도교나 수행에 있어서는 하단전, 그 다음에 중단, 상단전 세 가지가 기본, 아까 이런 원리고요. 모든 전 세계적으로 상단, 중단, 하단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기학 박사 과정에서 상청파의 초기 경전을 보다가 5단전이 나온 걸 봤어요. 그래서 5단전에서 보면 중부단전과 1월단전, 그러니까 좌단전, 우단전이 있는 거를 고서를 통해서 보고는, 아, 단전의 개념이 세 개 말고 더 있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단전의 개념이 차크라나 원반이라는 것이 바로 저희 수행과 비슷한 개념인데, 인도의 차크라 요가에서는 7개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인도의 차크라 7개인데 왜 그럼 동양의 수행에서 3개만 이야기했는가? 그래서 개발하다 보니까 우단전, 좌단전에서 5단전, 7단전, 9단전, 10단전을 개발하게 된 거죠. 그래서 삼태극단전은 여기에 세 가지 성문과 기의 관원이 결합된 상태고, 옥당은 중단전, 3번은 인당, 4번은 중부단전이 이제 폐에 관련된 거죠. 그래서 남자는 오른쪽에 이제 존재하고 여자는 왼쪽에 존재하는데, 이 중부단전에다가 기를 모으게 되면 폐 기능이 좋아지면서 이 3단전을 보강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1월 단전은 남자는 좌측에 존재합니다만 이것이 간의 기능을 좋아지기 때문에 또 이 3단전을 보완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100개 단전의 위가 우주의 기를 모으는 단전이 형성이 되게 되고, 회음에는 밑에 땅의 지기를 모으는 단전이고, 그 다음에 천돌은 요 부분들이 갑상선이랄지, 그 다음에 목 주변에 있는 임파선 기능들을 좋게 해주는 기능을 천돌을 하고 있습니다. 명문단전은 이제 양기를 모으기다 보니까 여성분들이 수련하다 보면 굉장히 생통이랄지, 그 다음에 몸에 따뜻한 에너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음양의 에너지 조합에서 굉장히 좋은 위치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장강단전, 꼬리뼈인데 꼬리뼈는 뇌하수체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옥침단전은 요 뒤에 있습니다만은 시력도 좋게 하면서 나중에 양시를 통해서 공부를 할 때에 제3의 눈, 송과체가 열리는 에너지를 통해서 새로운 공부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옥침단전, 그 다음에 송과체 단전, 이렇게 해서 13개 단전을 하게 되면 3개 단전만 하던 중에서 10개를 보완한다면 저희가 요즘에는 자동차가 1600cc가 3500cc 출력을 냅니다. 그러면 어떻게 1600cc가 되는 조그마한 엔진이 3000, 4000의 힘을 내느냐? 이거는 터보라고 하는 주변의 새로운 장치가 많은 공기를 흡입해가지고 출력을 많이 뿜어내지 않습니까? 그러면 3개 단전만 했던 지금의 에너지 구조보다도 13개의 에너지 구조 가진 13단전은 여러분들의 수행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여러분들을 공부를 시키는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13단전을 개발한 것은 제가 전 세계 처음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고, 이 13단전 축기를 통해서 그 다음에 13단 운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돌게 됩니다. 돌면서 단순하게 그냥 소천 운기에서부터도 13단전을 중심으로 한 13주천하게 되면 굉장히 파워풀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단계에 보면 저희가 이제 처음에는 삼태극 단전을 형성한 다음에 하주대맥하고 임동맥을 여는 기경 산맥주천. 왜냐하면 하주대맥은 기경 8맥이 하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임동맥에서 3개, 기경 8맥 중에서 하주대맥과 임동맥 기경 산맥주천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5개 단전을 만들고 5주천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비경실맥이라는 새로운 또 개념이 나오게 됩니다. 자, 비경실맥 전체 그림을 이제 보면 저희가 경락에서 보면 대부분 경락들이 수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폐경, 그 다음에 위경, 그 다음에 대장경, 그 다음에 소장경, 뭐 방광경, 모든 경락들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게 되어 있는데 비경 11맥은 다 횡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주대맥은 유일하게 하주대맥 하나가 아까처럼 기경 8맥에 속해 있었는데 중주대맥과 상주대맥 두 개를 갖다가 한당 선생님이 개발하셨어요. 그래서 한당 선생님께서 중주대맥과 상주대맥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또 공부하다 보니까 9개 더 존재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중주, 상주 외에 골반맥, 이게 팬티 라인으로 이렇게 흐릅니다. 사선으로. 그러면 이걸 흐르다 보면 골반의 그 림프구가 흐름이 원활해지면서 굉장히 골반은 남자도 중요하지만 여자도 중요해요. 골반맥이 열리게 되면 굉장히 몸이 좋아지게 되고, 그 다음에 슬맥, 이 무릎에 있는 슬맥을 열다 보면 뇌하수체 흐름이 원활해지게 되고요. 그 다음 종맥, 종맥도 마찬가지고 후맥, 목구멍, 목에 있는 후맥, 그 다음에 어깨 견맥, 그 다음에 팔꿈치 주맥과 손에 있는 수맥, 그 다음에 턱에 있는 이맥과 머리로 흐르는 이 두 맥 9개가 포함돼서 비경 11맥이 형성이 되는데, 이 11맥 공부를 하게 되면 이 횡으로 다 열리다 보면 수련이 또 13단전과 13주천과 아울러서 비경 11맥이 이루어지게 되면 굉장히 또 파워풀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주대맥과 함께 이어질 때 비경 12맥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것이 또 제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련했을 때 얼마나 왜 지금 이 수련이 빨라지는가에 대한 부분들은 3태극 단전 원기도 있지만은 13단전과 13주천, 비경 11맥과 비경 11맥 주천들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앞당겨지고 빨라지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목욕명상 넘어가 볼까요? 나머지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과정들 다 아시는데 이제 오늘은 요까지만 설명하려고 합니다. 목욕명상이라고 하는 것은 왜 목욕명상이냐? 성문업에서 온양이라고 했었죠. 그런데 원래 도교의 책에 보면 목욕이라고 되어 있어요. 목은 뭐냐면 이렇게 정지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머리부터 쭉 내려온다는 말이 있는데, 이 목욕이라 하는 부분들은 머리부터 시작해가지고 기운이 차서 이게 물처럼 흘러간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이 목욕명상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성문호에서 온양이라는 단계로 있었고, 온양 단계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몸이 좋아지거나 호전 반응이 심했던 걸로 알고 있고, 저도 마찬가지였고, 그 다음에 이 목욕명상이 역사적으로 올라가 보면 수나라 때의 천태 중에 천태지선사가 만들었던 연소법이라는 그 수행법에 보면 이런 마음으로 하는 이 연소법이 이렇게 목욕명상 같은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 불교의 그 백은선사가 만들었던 연소 암납법, 이런 수행법들이 이 목욕명상하고 비슷하고, 또 최근에 이제 존 카바진 박사가 만든 MBSR 프로그램의 body scanning이라는 방법하고 비슷합니다. 자, 그러면 왜 목욕명상이라고 하는 이 방법들이 인체의 몸을 치유하는 가장 특이한 기능을 갖고 있냐 그러면, 머리 100개에서부터 100개 단전부터 이게 기가 액이 차서 내려오게 되면 이 머리에는 뇌를 건들기 때문에 시상과 시상 하부와 편도체, 그 다음 해마, 그 다음에 교뇌, 숨뇌, 이 모든 뇌에 있는 11가지의 뇌를 건들기 때문에 굉장히 반응이 빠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처럼 상단, 중단, 하단의 원리가 있던 것처럼 뇌에도 상뇌, 중뇌, 하뇌가 있습니다. 상뇌는 앞에 있는 전두엽, 전전두엽에서 이성과 판단, 좌뇌, 우뇌 해가지고 모든 인지를 감당하지만은 중뇌에 있는 편도체 같은 경우는 뭐냐면 감정을 주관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 중단전은 어떻게 합니까? 이 중뇌는 중단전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전전두엽은 상단전 연결되어 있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숨뇌 같은 경우에는 인체의 하단전에 있는 에너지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뇌를 또 상뇌, 중뇌, 하뇌를 건들게 되면 이 세 개의 단전들이 또 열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몸이 급속하게 좋아지게 됩니다. 이때는 물론 병 있는 분들은 호전 반응이 심하게 나와요. 하지만 이것이 쭉 끝나가지고 마지막에 구슬에 떨어지게 되면 황골탈퇴할 정도로 굉장히 몸이 많이 좋아지는 현상들을 제가 30년 동안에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더더구나 태극숨명상의 목욕명상은 생기, 진기보다 원기로 하기 때문에 훨씬 더 그 기능들이 파워풀하고 몸의 기능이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 하나만 가지고도 전 세계에 많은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는 수단이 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MBSR에 있는 body scanning은 그냥 생기 차원에 하는 거예요. 이렇게 관상법이라고 그냥 마음으로 쭉 내리는데도 이거 하나 가지고 지금 현재의 전 세계 800개 종합병원에서 치료 방법으로 쓰고 있어요. 그러면 왜 우리가 못 쓰느냐? 저 동양에서는 학술대 참석도 안 하고 홍보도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작지만 서양의 시스템 내에서 눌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이제 오늘 이런 유튜브 촬영하는 것도 홍보를 통해서 동양적인 메커니즘을 소개해서 우리가 MBSR이라는 body scanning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좋다는 것들을 알려야 되고, 앞으로도 저희가 국제 컨퍼런스랄지 이런 학술대에 나가서 이것을 논문화해가지고 발표해서 이제는 동양적 메커니즘 수행법들이 서구적인 수행법보다 훨씬 더 나을 수 있다는 부분들을 이제는 많이 홍보하고 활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말씀드린 것들은 우주적인 구조에 의해서 이렇게 영기실의 9차원의 우주의 태초의 어떤 근원적인 우주에서 나온 인간의 구조와 수행의 구조가 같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살고 있는 몸과 마음과 정신의 구조가 바로 함께 되고, 이걸 세 가지를 닦아나가는 이 어떤 구조적인 이유가 있다는 말씀드리고, 또 이런 수행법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몸과 마음과 정신을 밝게 해서 우리가 원하는 아까 마음이 편안하고 또 주변 가정이 행복하고 또 세상이 밝아지는 그런 세상이 오도록 저희가 함께 수련하면 좋겠다고 생각이 되집니다. 오늘 첫 번째 강의 이대로 마치겠습니다.